왜 자꾸 장사가 잘 되는데?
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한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높은 마진을 남기고 자기 이익만 추구하는 딜러를 선택하시는지, 아니면 속도보다 방향을 생각하는 별쏘다 채널에서 차량을 구매를 하실 것인지 분명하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속도보다는 방향이라고 생각하고 항상 구독자 입장에 서서 모든 것을 선택하고 모든 것을 추진하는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할 차량도 거기에 발 맞추어서 상태적으로 너무 괜찮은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다소 주행거리가 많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차량은 그만큼 고속주행을 많이 했기 때문에 차량 컨디션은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거기다가 9인승 더뉴카니발 2018년에 최초 등록하고 2019년식 모델인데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주행거리 19만 킬로 운행한 차량인데 누유조차도 없을 정도로 차량 소모품 관리라든지 컨디션 관리는 상당히 잘 된 차량입니다. 렌트 이력 없습니다. 리스 이력 없습니다. 정말 개인이 운행한 차량이라서 더더욱 안전을 최선을 다했는 차량인데, 더군다나 이 차량은 옵션이 상당히 풍부한 옵션입니다. 프레스티지 옵션에서 4개 옵션을 추가한 차량인데 dual 선루프와 드라이브 와이즈 1을 추가한 차량에다가 LED 헤드램프와 포그램프와 UVO를 추가한 차량이라서 언제 어디서나 이 차량을 구매를 하셔도 안전장치, 편의장치 모두 다 만족할 수밖에 없는 9인승 프레스티지를 선택을 하십시오. 자, 세부적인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외관 바디 dark gray 색상의 fog lamp에 LED 헤드램프가 추가된 차량에 roof rack에 썬루프도 dual 선루프가 추가된 차량입니다. 당연하게 전방 감지 센서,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까지 완만하게 작동이 잘 되는 차량에다가 실내 상태, 외관 상태 상대적으로 너무나도 깨끗한 차량입니다. 하부 하체 영상 보시다시피 누유 없을 정도로 깨끗한 차량에 잡소리 없을 정도로 깨끗한 차량에 부식 없을 정도로 깨끗한 차량 더뉴카니발 9인승 프레스티지 옵션입니다. 자, Auto sliding door도 장착이 완료된 차량인데 너무나도 완만하게 작동이 잘 될 수밖에 없는 차량에다가 영상 보시다시피 실내 상태, 1열 상태, 2열 상태, 3열 상태 모두 다 만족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사용감이 적은 차량에 상태적으로 너무 깨끗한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많은 업자들을 알고 있는데 특히 수출할 수 있는 바이어가 많았습니다. 이 차량도 당연하게 수출업자가 원하시는 차량이었는데 가격적으로 너무나도 메리트가 있는 차량에다가 수출업자가 원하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도장도 깨끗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컨디션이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하지만 수출 보내지 않았습니다. 이런 좋은 차량을 국내에서도 충분하게 저렴한 금액에서 컨디션 좋은 차량을 구매하시라고 영상으로 담았으니까 안심하고 경제적으로 크게 효과 있고 가족 나들이나 캠핑이나 차박을 하실 때 분명하게 중요성을 띌 수밖에 없는 차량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별쏘다 채널에서 속도보다 방향을 생각하는 별쏘다 채널에서 구매를 하십시오. 자, 계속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auto window, auto sliding door, 후측방 경보기, 차선 이탈 경보기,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까지 완료된 차량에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도 smart cruise control이 장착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풀 오토 에어컨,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전동 시트, 순정 내비게이션에 버튼 시동에 스마트 키도 2개 보유하고 있고 ABS, dual 에어백, 측면 에어백, 후면 에어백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에 더뉴카니발 9인승이라서 2열 시트도 열선 시트가 장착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외관 옵션, 실내 옵션, 추가 옵션, 추가 옵션, 추가 옵션이 상당히 많이 된 차량을 저 별쏘다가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나날이 날씨가 덥습니다. 덥다고 해서 하던 일을 멈출 수는 없습니다. 끝까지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한 뜸 한 뜸 하시다 보면 땀 흘린 만큼 보람을 느낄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이 차량도 놓쳐서는 안 되는 차량이라고 분명하게 확신을 갖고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신 있는 차량을 저 별쏘다가 1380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안전장치, 편의장치, 차량 컨디션 모두가 만족할 수밖에 없는 더뉴카니발 9인승 프레스티지 옵션에 추가 옵션, 추가 옵션 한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차량을 구매를 하십시오. 좀 더 나은 영상, 더 많고 다양한 중고차를 영상으로 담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은 지나온 시간보다 다가온 시간이 경제적으로, 건강적으로 너무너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중고차를 판매하는 별쏘다 채널에 자신감 있는 별쏘다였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